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바람 불어드릴게요. 우, 시원하세요?
네.
우. <laughs> 머리 어떻게 해드릴까요? 어차피 모자 쓰시니까 머리는 밀어드릴게요. 무, <laughs> 무, 어차피 모자 쓰실 거잖아요.
그러고 보니 산타 복장 아직도 가.
그죠? 이건 뭐지? 칙칙칙칙 칙칙. 이건 뭐죠? 독가스예요. 당신은 이제 죽습니다. 가지고 있는 선물을 다 저에게 주지 않으면 해독제를 주지 않을 거예요. 산타 할아버지, 제 말 알아들었어요?
덜덜얼일덜.
해독제는 저만이 알고 있고 절 죽이면 절대 찾을 수 없어요. 가지고 있는 선물을 전부 다 저에게 보내주시고 여태까지 산타 활동으로 인한 수익을 전부 제 계좌로 돌려주세요. 그렇지 않으면 해독제는 주지 않을 거니까요. 칙칙.
왜 안 죽지?
농담이에요. <laughs> 저도 선물 받을 수 있죠? 저 착한 어린이죠? 농담이랍니다. 아이고 아이고, 이건 좀 너무했는데? 이거는 테러잖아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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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했잖아. 이건 너무한데? 독가스 장난보다 너무한데? 아니 이건 테러지. 누가 수염에다가 이렇게, 이건 그래피티잖아요. <laughs> 산타 할아버지 뭘 잘못했다고 이렇게 테러를 하는 거야. 이마에도 되나? 이마에는 안 되네. 눈썹, 눈썹도 안 되고 뭐 할 수 있는 기능이 별로 없는데?
산타 동.
자, 산타 할아버지 독가스는 아까 농담이었고, 자, 이건 소형 폭탄이에요. 이거 하나가 터지면 반경 일 킬로미터까지 크게 터지는 초고성능 사제 폭탄이거든요. 이거 해제하는 방법은 저만 알고 있고요. 계좌를 보내주지 않으면 하나씩 터트려 갈 거예요. 물론 지금 여섯 개를 달아놨기 때문에 산타 할아버지 주변에 육 킬로미터가 터지는 거예요. 그러면 여태까지 열심히 살아왔던 게 다 물거품이 되겠죠? 어서 알려주세요. 어서 알려주세요. <laughs> 아, 농담이에요. 어, 농담이에요. 아니 뭐 달수, 뭐 기능이 별로 없어. 칙칙. 아, 이걸로 이제 지워줄 수 있구나. 아, 물론 이 그래피티도 농담이었어요. 어떻게 해드려요? 말씀을 안 하셔가지고. 아, 제가 맘대로 하기 좀 그래가지고 말씀을 안 하시니까. 눈사람 이렇게 수염에다만 다는 건가? 아, 자, 이거 눈사람처럼 보이지만 사실 사람이에요.
도와줘!
제가 사람 한 명 한 명의 영혼을 눈사람에 담았어요. 아까 말했던 요구했던 것들 전해주지 않으면 여기 영혼에 갇힌 사람들의 안전은 제가 보장을 못 해드려요. 산타님.
하하하.
농담이에요. <laughs> 제가 이거 다 밀어드릴게요. 어, 그래서 농담이었고요. 자, 요즘 유행하는 팬티 수염으로 해드릴게요. 아이고, 할아버지 팬티를 얼굴에 입으시면 어떡해요. 아, 참 정말 주책이게 농담이에요. 어, 이러고 이제, 아, 이거 소리 꺼져 있었네. 응? 소리가 꺼져 있었어요. 다 했으면 어떡하는 거죠? 이게 끝이에요? 이러고? 완료 버튼 이런 건 없어?
선바님 눈가스 머리 입고
여기에? 아! <gasps> 발모제구나 이거. 와, 대박이다. 와, 미쳤다. 와, 이걸 그냥 가지고 내가, 그러면 여태까지 산타가 번 돈보다 내가 더 많이 벌겠는데? 이걸 들고 가야겠네. 어이, 이거 주세요. 농담 아니에요. 나 간다.